아, 네. 저는 한 대학에서 이제 장애 학생들을 지원하는 역할을 맡고 있는데요. 그 사람이 가진 장애로 인해서 장애인이 되는 것이 아니고, 어, 그 주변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장애인이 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. 어, 이런 보조공학기기가 잘 발달된다면 장애로 인해서 생활에 불편함이 없이 어, 생활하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고, 보조공학 센터에 와서 상담을 받고 어, 선생님들과 무엇이 필요한지 좀 지원 절차를 잘 안다면 어, 정말 알맞은 보조공학 기기를 어, 실생활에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? 네, 저희 학생들한테 많이 소개시켜 주려고요.
네, 안녕하세요. 강남구 삼성 이동 주민센터 장애인복지 담당자고요. 어, 일단 저희 민원인 분들 오셨을 때 보조기기 설명하는 게 저희가 알지도 못하니까 좀 한계가 있었는데 이렇게 직접 와서 체험해보고 하니까 음, 민원인들 분들에게도 안내도 더 잘 드릴 수 있을 것 같고.
개포일동 주민센터 장애인복지 담당을 맡고 있는데 어, 보건복지부 지침에서만 보던 장애인 보조기기들을 실제로 보고 체험해 볼 수 있어서 좋았고 어, 뭐 tilting이라든지 reclining 같은 게 뭔지 잘 몰랐는데 어, 자세히 설명해 주셔서 어, 더 잘 알고 민원인분들한테 더 잘 설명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은 경험이었습니다.